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범띠죠.
네. <laughs> 8월, 9월, 10월 운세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범띠분도 또 양력으로. 네.
범띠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 건강검진 안 받으신 분들 주목하세요. 나이 상관없이요.
네.
저는 어리니까 괜찮아요. 아니요.
음,
어려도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들 위로 조금 속으로 탈나실 일이 있어요. 8월 달에. 다 이거 맛있는데?
음,
이러고 와구와구 드시다가 체하실 일이 있어요. 그거 8월 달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호랑이띠 여러분들 다 포함이에요. 난 안 되겠지.
음,
난 건강검진 받았어. 받으셨다고 해도 경거망동하시면 안 돼요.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괜찮으신데 안 그러면은 아 진짜 그때 말 들을걸, 아유 그냥 넘기고 말았어 이러실 일 있어요.
네네.
호랑이띠 여러분들 9월 달에는요 내가 조금 했던 일들 다시 생각나실 수 있어요.
음,
예전에 했던 일들, 연인들이든 친구들이든 일들이든 내가 과거에 조금 머무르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오, 음,
하지만 과거는 과거일 뿐 거기서 내가 자꾸 과거로만 가시려 하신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음, 네.
10월 달에는 내가 진짜 갈팡질팡한 것도 많았었는데요. 그전에는 이제 조금 윤곽이 잡혀요.
음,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호랑이띠 여러분들 8월, 9월 달부터 조금씩 움직임이 있다가 10월 달부터는 이제 조금 내가 밀렸던 월세도 내고 전세도 내가 조금 이쪽으로 옮기고 싶었는데 못 옮겼어요 하는 이동수 변동수, 좋은 이동 변동수 들어오니까 너무 그쵸?
음, 음, 네. 직장인보다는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적합하고요. 직장은 조금 더 신중하게 옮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참아왔는데요. 진짜 더 이상 못 참겠어요. 관둘래요. 관둘래요 하시는데 진짜 뜬금없는 걸로 눈이 이렇게 시선이 가가지고 선생님 안 옮기니만 못했어요.
어, 어, 네,
다시 전 회사로 돌아가고 싶어요.
네.
그러실 일이 있어요. 그래서 옮기는 거는 의논공론 하시고 옮기시면 아주 좋습니다.
음, 범띠분들에게도 또 8, 9, 10월 달 응원을 해주셔야 되겠죠?
범띠 여러분들 호랑이띠에 저 좋을 줄 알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반기 시작되시면서 내가 조금 움츠렀던 어깨도 피시고 좋으셨던 분들은 조금 더 내가 차근차근 살펴가시면서 힘찬 하반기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 주저앉으려 하신다면 훌훌 털고 일어나셔야 내 복 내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8월, 9월, 10월달 운세 수성당 샛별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여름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